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2016년 4월 24일 17시 54분입니다. 제천에 있는 덕주산성에 있습니다. 충청북도 기념물 제35호로서 월악산 남쪽 기슭에 있는 상덕주사를 중심으로 하여 외곽의 여러 겹으로 둘러싼 석축상성입니다. 상덕주사의 외곽을 둘러싼 상성, 상하덕주사를 감싼 중석과 외곽으로 하성, 즉 3개의 각으로 되어 있고 송계 계곡인 월천의 남쪽을 막아 쌓은 남문과 북쪽의 북문에 이루어진 관문 형식의 외곽성, 4겹으로 이루어진 매우 큰 규모의 석성입니다. 고려 고종 때 몽고의 침시 월악대성의 가호와 월악신사 등에 관련한 학몽의 유적지며 조선 중종 때 내성을 축소하고 임진란 때 역할을 하였으며 조선 말기의 명성화에 관련이 있는 역사적 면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던 대표적인 사적입니다. 최근에 남문의 북문을 복원하여서 성벽도 일부 보수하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곳에서 지금 송계계곡 쪽으로 저 미륵 세계사에서 내려가면서 쭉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봄철의 계곡의 향기와 함께 더불어서 자연 경관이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잠시 좀 아까 말했던 송계 8경 중에 하나인 와룡대를 거쳐가지고 이쪽으로 쭉 와 있고, 제가 좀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면서 잠깐 좀 촬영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약간 좀 경사가 있는 듯한 그런 <clears throat> 모습이라 성곽의 외벽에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아래쪽으로 이렇게 성곽을 축조를 해가지고 복원을 한 모습하고 정말 이렇게 봄철의 향기처럼 매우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저쪽 월악산의 모습이 화면상에도 나오는 것처럼 아주 멋지게 돼 있고요. 저희는 이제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서 보면은 내부 구조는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망루의 형식을 가지고 있으면서 전면 축조의 성곽의 성벽의 모습을 보여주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쪽에 보면은 석축의 옛날 모습의 석축 양식을 또 이렇게 담아서 성곽을 아주 옛길을 멋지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산성의 개념도 포함되어 있고 또한 문화유적지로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쭉 이어지면서 오늘 이와 같은 그 또 산성 탐방도 해보신다면은 자연 경관과 함께 더 어우러지는 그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계속 쭉 이어지는 오늘 그 월악산하고 송계 이쪽에 탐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